시월 십일 금요일 연구소 업데이트 안내입니다. 자, 이번 장비 강화 유아이 개편에서는 장비 강화를 보다 쉽고 직관적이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여러 부분이 개선되었습니다. 기본 강화 유아이 개선뿐만 아니라 다양한 강화 재료를 한 곳에 보관할 수 있는 에? 전용 강화 가방이 추가된다고? 그리고 장비 강화 시 확률 수치 입력 확인창이 노출되는 조건도 완화되어 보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강화 가방의 경우 아직 검은 사막에 익숙하지 않은 모험가님이 강화 재료를 분류하거나 옮기는 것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어 강화 재료들을 획득할 경우 즉시 강화 가방으로 이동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라고 합니다. 가뜩이나 우리 저 블랙스톤이라는 거 되게 많았잖아, 종류가. 어, 앞으로 이런 전용 가방이 생겨가지고 습득하는 즉시 바로 요 가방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와우. <laughs> 잠깐만, 이거 좋아진 거 맞죠? 그러니까 야, 좀 그렇다잉? 어, 일단 계속 봅시다. 강화 확률 증가 영역을 클릭하여 강화 확률을 증가시켜주는 아이템을 선택하고 적용할 수 있습니다. 발크스의 조언 등 현재 강화 확률 증가 수치가 영일 때 적용 가능한 아이템과 강화 확률 증가 수치가 백 이상, 삼백 이하일 때 선택 가능한 아이템의 탭이 분리되었습니다. 그리고 발크스의 외침은 강화 확률 증가 탭에서 확인 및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여기다가 아이템을 넣으면은 여기에 크론서 하락방지 보호 뜨고 재료 넣고, 그리고 여기 강화 확률 증가를 누르면은 여기서 이제 내가 원하는 스택이라든가 뭐 블랙스톤으로 스택을 사거나, 그리고 또 포식이 뜨고 이렇게 된다는 거네요. 그래서 여기서 또 이제 하락방지 보호를 클릭하면은 크론석을 쓸지 고대의 망치를 쓸지 이거를 확인할 수도 있고, 뭐 보기는 편해진 것 같다. 야, 우리 강화 유아이가 지금 이렇게 보면은 우리처럼 오래 쓴 사람들은 그러려니 하는데 여기에 강화랑 스택 사는 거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요게 좀 문제였거든. 어둠 포식? 하필이면 여기다가 어둠 포식을 넣으려면은 추출 탭으로 들어갔어야 됐어. 근데 스택을 올리는 거지 추출이랑 관련이 없잖아. 그래서 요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어가지고 어둠 포식 어디다 넣어요 이런 분들이 좀 있었거든. 추출은 대장장이 비전서에만 있었던 건데 어둠의 포식이 나중에 추가된 거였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바뀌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출 영역을 클릭하여 현재 적용 중인 강화 확률 증가 수치를 다른 아이템 형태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갖고 있는 스택을 대장장이 비전서인가? 그걸로 바꿀 수 있다는 소리죠. 그리고 카프라스 돌파 같은 경우에는 카프라스 강화가 가능한 장비를 강화 대상으로 설정 후에 카프라스의 돌을 강화 재료로 선택하면은 카프라스 돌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것도 괜찮다. 그래서 카프라스 돌파 가능한 애들은 올리면은 이렇게 활성화가 된대요. 강화에 필요한 재료들을 가문 단위로 보관할 수 있는 강화 가방이 추가되었습니다. 특히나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가문 단위로 보관할 수 있는 거. 앞으로 이제 강화 재화를 먹으면은 강화 가방으로 자동으로 들어간대요. 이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다. 강화 가방에 들어갈 수 있는 아이템은 획득 즉시 강화 가방으로 보관됩니다. 가방의 최대 칸수는 백구십이 칸이며 무게 제한은 없습니다. 강화 확률 증가창에서는 발크스의 조언, 발크스의 외침, 그리고 어둠 포식 할 수 있는 장비 종류들을 확인 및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발크스의 조언은 가문 단위 아이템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가문 가방에 보관 중인 아이템들을 가공재료로 사용하거나 통합거래소 가방으로 이동이 필요할 때는 강화 가방에서 일반 가방으로 옮기기 한 이후 가공이나 통합거래소 가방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강화 가방에 보관할 수 있는 아이템을 일반 가방에 보관하고 있을 때는 강화에 관련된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강화 재화를 습득하면은 자동으로 강화 가방에 들어가는데 얘네들을 한번 가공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상위 블랙스톤이나 이런 걸로 만들 때, 그럴 때는 일단은 내 일반 가방, 그러니까 인벤토리 가방으로 갖고 와서 거기서 가공하거나 아니면은 거래소 가방으로 다시 옮겨서 판매하거나 이런 식으로 쓰라는 것 같습니다. 아, 또 요거 자체는 되게 좋아졌다. 맞아 맞아. 펄 가방도 되게 널널해지겠다. 그래서 아이템 목록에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야, 일반 블랙스톤도 들어가네. 야, 이거 좋다. 안 그래도 블랙스톤 되게 많았잖아요 우리. 그래가지고 인벤토리에 들어가던가 이렇게 하면 사냥 중에도 자동으로 강화 가방에 들어갈 테니까 얘 때문에 무게 거시기할 일도 좀 줄어들겠다. 그리고 강화 성공 확률 증가 아이템의 간소화. 마력이 깃든 양피지가 동일 수치의 발크스의 조언으로 지급됩니다. 그리고 열정의 비급서가 마찬가지로 발크스의 조언으로 지급되고, 그리고 발크스의 조언 플러스 사십을 얻기 위한 달리사인의 보석 연마제와 초록빛 석영을 빠키 가공식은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발크스의 조언을 얻기 위해 태초의 결정과 함께 가공했던 도깨비 부적은 가공이 필요 없이 아이템 사용만으로 발크스의 조언을 얻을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아, 이것도 좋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유아이가 처음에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그래도 기존 거보다 직관적이게 돼 있어가지고 금방 적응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화 확률 수치 입력창이 노출될 때 자동으로 입력창이 활성화되도록 수정. 발크스의 조언 아이템이 즉시 사용 아이템으로 변경되었으며 강화 확률 증가 바로가기 버튼을 통해 보유하고 있는 발크스의 조언을 확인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야, 이것도 너무 좋다. 와, 야, 그러면 이제 앞으로 발크스의 조언 내가 최대 몇 스택 갖고 있고 막 이런 것들 따로따로 검색 안 해도 되네. 그냥 확률 증가 바로가기 누르면은 거기 있는 거 한 번에 다 확인할 수 있는 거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 밸런스 사항이 있는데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고, 금수랑이 활키기 스킬에서 강, 월강타 기술 이후에 더블유 우클릭 유지시 땅의 벼락 기술로 연계되며 더블유키를 떼야 공중에서 활키기 기술이 발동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체험 캐릭터 변경사항. 체험 캐릭터는 검은 사막의 각 클래스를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연습해 볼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일반 서버의 캐릭터들을 능력치가 평균적으로 상향된 만큼 체험 캐릭터의 능력치와 장비도 최신 기준을 반영하기 위한 변화가 찾아옵니다. 또한 주어진 장비 외에 체험 캐릭터의 능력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들은 적용되지 않거나 표준화하여 체험 캐릭터 간의 피브이피가 보다 공정한 환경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그래서 체험 캐릭터 생성 시 레벨이 육십이 레벨로 변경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체험 캐릭터를 생성하면은 단련 능력치를 최대치로 올려주는 아이템도 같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거 신비한 단련의 상자가 그것이에요.
그리고 체험 캐릭터로 획득할 수 있는 아르샤의 장비 쓰리가 출시되었습니다. 요거 획득 방법은 일반 캐릭터로 체험 캐릭터 더 강한 힘의 증거 의뢰를 완료하고 퀘스트를 받는 수주 조건은 표기 공격력 삼백육십오, 방어력 사백이십오 이상이라고 해요. 그리고 요 퀘스트를 완료 후에 자유결투장 엔피씨 하지의 상점에서 아르샤의 상자 쓰리를 구매 및 개봉을 하면은 된다고 합니다. 뭐 체험 캐릭터로도 한번 피브이피 찍먹해보라고 만들어주는 건가? 그리고 체험 캐릭터의 다음 효과가 적용되지 않도록 변경, 반려동물 버프 효과, 그리고 수정 프리셋 효과, 아침의 축복 효과, 그리고 천년산삼의 버프가 이렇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콘텐츠에서 에다나의 권좌에 오른 모험가가 에다나 전용 유아이를 통해 자신의 영역을 볼 수 있는 권좌의 영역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게임 내 전용 버튼을 눌러 에다나의 권좌 유아이를 연 후 에다나의 영역 버튼을 클릭 시 자신의 특권이 활성화되는 구역이 표기됩니다. 뭐 요 버튼이라고 합니다. 재빠른 선원의 능력치 조정. 십일월 중에 준비 중인 해상 피브이피 콘텐츠 푸른 전장 업데이트를 앞두고 일부 선원의 능력치가 조정되었습니다. 대형 선박에 승선시키는 선원 중 재빠른 선원은 함포 사거리 증가에 특화되어 있는데요. 내부 테스트 과정에서 모든 선원을 재빠른 선원으로 편성할 경우 적의 시야에 띄지 않을 정도의 매우 먼 거리에서 함선을 타격할 수 있어 전투 밸런스가 특정 능력치에 편중될 수 있는 우려점을 확인했습니다. 야, 그냥 범선이 스나이퍼가 되는 거였네. <laughs> 이에 재빠른 선원으로 맞출 수 있는 최대 사거리를 시각적으로 함선을 확인할 수 있는 거리로 조정하는 대신 낮아진 사거리를 보완하기 위해 포격 시 좌우 각도를 더 넓혀 보다 다양한 전투 상황에서 대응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재빠른 선원이 다소 너프를 당한다고 합니다. 사거리가 조금 짧아지는 대신에 좌우 각도가 늘어나는 형태로. 그래서 뭐 자세한 능력치는 이쪽에서 한번 직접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르샤의 창 경기 시작 시 흑정령의 분노, 캐릭터 자원 게이지가 초기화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라고 하고요. 그리고 아이템에서는 시작의 블랙스톤 아이템이 캐릭터 귀속에서 가문 귀속으로 변경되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일반 흑정령의 모험에서 획득할 수 있는 다음 보상 아이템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무작위 아이템 획득한 보상이 발크스의 조언 이십에서 삼십, 사십 중에 한 개로 변경이 되었다고 해요. 다음에 월드 우두머리 소식인데 일부 권역에서 이십삼 시 사십오 분에 출현하는 월드 우두머리 등장 시간이 변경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열한 시 사십오 분에 등장하던 애들이 열한 시 삼십 분에 등장한다고 합니다. 십오 분 당겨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단축됨에 따라서 애들 광폭화 시간도 좀 줄여준대요. 네, 그래서 원래는 첫 번째 광폭화가 십오 분, 두 번째가 이십오 분이었는데 앞으로는 첫 번째가 십 분, 두 번째가 십이 분 이런 식으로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항해의 심장 벨의 체력이 십 퍼센트 감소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사냥터 쪽인데 오르비타 빛의 무덤이 빛과 어둠의 힘을 받아들일 연출이 기존 대비 빠르게 종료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사 초에서 일 초로 줄였다고 해요. 그리고 테네브라움에서 만티코어가 주변 선지자들을 처치하는 기믹을 선지자가 없을 때 계속하여 실행하지 않도록 개선되었고, 그리고 마르니의 밀실 입장 시 석판 형태의 카르티안의 제단이 조금 더 천천히 생성되도록 변경. 제피로스에서는 제피로스 그림자 기사가 주변 모험가를 찾는 거리가 기존 대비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되었고, 벨제부부가 제자리로 돌아가는 범위가 기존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성향이 마이너스 오백 미만인 경우 밤 시간대에 순찰 도는 경비병에게 공격받았을 때 피해가 적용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 유아이에서 사냥터 정보의 세부 카테고리에 카테고리 설명이 추가되었습니다. 네, 앞으로 이렇게 전체, 마르니 밀실, 엘라세르빈의 풍경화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를 나눠서 사냥터를 찾을 수 있다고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시월 십일 금요일 연구소 업데이트 내용을 한번 쭉 살펴봤는데, 요게 어쨌든 드디어 나오네요. 강화 유아이 리뉴얼이. 처음 요거 봤을 때는 좀 깝깝하다 싶긴 했는데, 근데 보면 볼수록 직관적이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게 많이 올라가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시월 십오일 정기점검 이후에 요거 할로윈 신규 의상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이번에 추석 의상이 없어서 조금 섭섭했는데 할로윈 의상 빠르게 나와주네요. 이렇게. 그래서 테마는 천사랑 악마라고 하는데, 네, 샤이가 고트인 것 같습니다. 이번 의상은. 아, 진짜 귀엽다 이거. 남자는 조금 촌티나고 여자는 릴리엔 재탕 같고. <laughs> 아, 이거 날개 온오프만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것만 해도 참 의미 있을 것 같은데. 네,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